아씨, 뭐? 먼저 가?
그 저 저기 조카야, 삼촌은 그 일이 좀 있어서 먼저 집에를 갈래? 어.
그럼 채원아, 우리는 내일 보자. 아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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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 누가 봐도 어? 내가 더 귀엽고 예쁘고 더 섹시. 음, 는 담탱이가 낫겠구나. 아니 암튼 어떻게 날 두고 갈 수가 있지? 열두 시? 씨, 죽었어 씨.
여보세요?
너 어디야? 어디 다 큰 아줌마 아저씨가 이 시간까지 술을 먹고 있어. 빨리 집 안 들어와?
나 집인데.
뭐? 담탱이 집이라고? 나는 지금 혼자 이렇게 외롭게 집에서 이러고 있는데 술 먹고 전 여친 집 가니까 좋냐?
너 뭐하냐?
아씨 깜짝이야. 아저씨 왜 여기 있어요?
아, 나 집이라고 했잖아.
나도 담탱이 집이라는 줄 알았지. 뭐, 뭐, 저, 좋았냐? 섹시한 담탱이랑 술 마시니까 좋았냐고.
뭘 저... 아, 너 또 술 마셨어?
그래, 마셨다.
아니, 너 이 정도면 너 이거 알코올 중독이야. 무슨 고등학생 이렇게 술을 자꾸 마셔 너. 아, 너 빨리 가서 자.
나랑도 마셔.
뭐라, 나랑도 사이다?
아, 나랑도 술 마시자고. 담탱이랑만 마시지 말고 나랑도 술 마셔. 아, 마셔, 마셔.
참. 그래, 그럼 마셔. 마시자 그래. 어.
아, 머리야. 아, 어우, 술을 얼마나 많이 마신. 나버릴까 아,
그 어디로? 어, 어, 어.
아, 미쳤어, 미쳤어. 거기서 눈을 왜 감아? 아, 쪽팔려. 뭐지? 아저씨가 여기 있지? 어, 설마 우리 같이 잔 거야? 아이씨, 나 왜 이러지?